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이하를 그냥 고개만 들고 있으면 팍 떠버려. 그냥 저렇게. 자, 천천히 읽습니다. 시작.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다 만드셨어요. 이렇게 다 만드셨는데 그 만든 모든 우주 만물 가운데 가장 신비로운 게 뭐냐? 인간입니다. 뭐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피조물 중 으뜸이 인간이다. 옳지? 시작. 인간이 신비로운 거예요. 그 여러 가지 증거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자기가 만든 인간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고 싶어 하세요. 세상에나. 그러니까 자기가 만든 인간 안에 하나님께서 와서 내주하고 싶으니 인간이 얼마나 놀라운 존재예요. 그게 어디 나오느냐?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나와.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마음 문을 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두드리고 했는데 내가 열어야 들어오고. 아이고 나 참 신기해. 아니 몰라고 두드려 그냥 들어와 버리지. 그렇잖아. 그런데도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라 그냥 안 들어오고 노크하세요, 노크하세요. 그러니까 저 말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 안에 뭐 하고 싶어 하신다? 들어오고 싶어 하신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하에도 이런 말이 있어요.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세상에 우리 안에 들어오시려고 그냥 온 게 아니고 값 주고 뭐 했다? 사버렸대야. 우리를 하나님이 값을 주고 사버렸대야. 근데 그 값이 예수님이요. 아, 그러니까 말은 좀 안 되지만 그래도 되는 말이 우리가 예수님보다 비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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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왜냐하면 예수님을 팔아서 나를 샀으니까. 이해가 되죠? 근데 솔직하게 말하면 예수님이 비싸, 우리가 비싸? 그렇지. 우리 인간 다 못해도 예수님 하나 택도 없는데 어떻게 세상에 우리 같은 걸 구원하려고 예수님을 팔았을까? 죽였을까? 딱 이유는 한 가지. 우리를 뭐 하셔서? 사랑하셔. 여기서 뭘 깨달아요? 사랑에서 가치가 나온다. 어, 시작. 어, 여러분 솔직하게 아들이 귀해, 남편이 귀해? 다 저러고 있다니까. 그 왜 그런가 봤더니 아들은 자기가 낳았고 남편은 얻어왔거든. 예, 그러니까 어, 얻어온 남편보다 낳은 자식이 귀하다. 그건 딱 한 가지 이것 때문에 그래. 남편보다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 아, 인간의 가치는 어디서 나온다? 사랑에서 나온다. 자, 이렇게 하나님만 우리 안에 거해야 되는데 또 여기로 들어오려고 몸부림치는 놈이 있어. 그게 누구냐? 귀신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을 두고 하나님도 들어오시려고 그러고 또 누구도 들어오려고, 귀신도. 아, 이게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그만 그만 나갔으면 이놈 자식이 깔끔하게 나가야지 뭘라고 또 겨들어와. 이 더러운 놈이 나갔으면 나가야지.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어디로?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 비고 소지 수리되었거늘 이보다 더 악한 놈 일곱을 데리고 들어간다. 지 혼자나 들어올리지 또 몇 놈을 데리고 들어와. 근데 여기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어요. 잘 들으세요. 아까 하나님은, 성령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 뭐 하신다고 그랬어? 노크한다고 그랬어. 근데 저놈 새끼는 들어왔다 나갔다 다시 들어오는데 노크가 없어. 아, 그래서 주님은 저놈을 도둑놈이라고 그런 거예요. 도둑놈. 언영, 도둑놈이 노크하고 들어오는 놈 없지? 아, 속성이 드러나고 있어. 성령님의 인격적 속성과 더러운 귀신, 도둑놈의 인격적 속성이 드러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어, 한번 나가면 안 와야 되는데 또 들어와. 왜 들어오나 봤더니 쉴 곳을 얻지 못한대. 내가 거기서 아주 중요한 걸 깨달았는데 귀신도 힘든가 보다. 예. 자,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이런 생각들을 해요. 이렇게 사느니 헤어지는 게 낫겠다. 그런데 이렇게 살면서 생긴 어려움보다 헤어지면서 생긴 어려움은 훨씬 더 크고, 이렇게 사느니 죽는 게 낫겠다. 이렇게 사는 어려움보다 죽는 다음에 오는 어려움이 훨씬 더 클 수도 있다는 거. 예, 왜? 딴 건 몰라도 귀신도 힘들대잖아. 여러분 귀신 해봤어? 안 해봤잖아. 귀신도 못 해먹어. 왜? 힘들어. 왜? 쉴 곳이 없어.
쉴 곳이, 도대체 이 세상에 귀신이 쉴 곳이 없어. 그래서 쉴 곳을 하나 찾은 게 뭐요? 인간이란 말이에요, 인간. 아, 그러니까 이놈이 우리 안에 뭐하러 올라온다? 쉬려고 올라오고 그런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뭐하러 올라오는데? 구원하려고 오시는데 이놈은 뭘려고 와? 자, 여기서 속성이 드러납니다. 성령은 우리를 위해서 오시는데 구원하려고, 귀신은 저를 위해서 와. 여러분, 이런 데서 그냥 영의 인격이 자꾸 드러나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서 인간이 있는 게 아니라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계셔. 그런데 귀신은 귀신을 위해서 인간이 있지 인간을 위해서 귀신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지. 왜? 쥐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안 되거든. 왜? 들어오면 우리가 힘들으니까. 이해가 됐어요? 내가 쉴 곳이 없지만 사람한테는 가면 안 된다. 왜? 사람이 힘들으니까. 이래야 되는데 저보다 더 뭐한 놈을 데리고 와? 악한 놈을. 의도가 뭐요? 이, 이 문맥상 보면 지가 혼자 들어와가지고 이 사람을 죽이고 데려갈 수가 없으니까 쫓겨났다가 악한 놈 일곱을 데려가 여덟 놈이 데려가려고 들어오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가 되죠? 아, 그렇구나. 자, 우리가 평생 신앙생활을 하면서, 평생 목회자가 목회를 하면서 한 번도 귀신을 쫓아본 적이 없다. 그렇다면 적어도 그분은 이런 구절은 그분에게 상관이 없는 구절이 될 거야. 첫째, 성경을 보면서 귀신을 쫓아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을 다섯 분을 내가 우선 찾아봤는데, 첫째가 우리 예수님입니다. 누가 귀신을 쫓아보셨다? 예수님이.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이하를 보면 시작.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가라사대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뭐를 쫓아내며 귀신을 쫓아내며 그 다음에 병을 낫게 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한. 자, 저 말에 뉘앙스를 가만히 보면 오늘 또 내일 또 주님은 뭔 일을 하시겠다. 귀신 쫓는 일, 그 다음에 병 고치는 일. 그러니까 누구 귀신을 쫓아내고 누구 병을 고치겠다는 거예요? 우리를. 가만히 있어봐. 아까도 누구 안에 거하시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온통 관심은, 예수님의 온통 관심은 누구에게 있다? 인간에게 있다. 왜? 사랑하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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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이 의식을 하든 안 하든 하나님은 온통 나한테 관심을 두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열두 제자가 귀신을 쫓으더라고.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걸 고치는 권능을 주시. 가만 있어봐. 지금 저 열두 제자가 누구 하신 일을 하는 거예요? 예수. 어메 어메 어메. 자, 이런 데서 말씀 속에서 속성을 하나하나 깨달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의 제자가 예수님 하시는 일을 하는 꼴을 못 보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게 하시는 분이요. 뭔 말이 이해가 되죠? 근데 우리는 며느리가 김치 잘 담으면 아이고 그래 잘하는구나 이래야 되는데 꼴을 못 보려고 그래요. 네, 그게 뭐요? 시기야. 아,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사랑이시지 시기가 아니구나. 오히려 너희는 내가 하는 일을 할 것이요 나보다 큰 것도 하리라 그랬어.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해도 주님은 시기하는 분이 아니고 그렇게 하시게 도와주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바로 바로 그 얘기, 바로 그 얘기. 예. 자, 그 다음에 칠십 문도가 또 귀신을 쫓아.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칠십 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아, 아, 점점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고 열두 제자가 쫓아내고 칠십 문도가 항복시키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믿는 자들도 하는 거예요. 믿는 자들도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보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시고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저런 말이 그냥 귓가에만 쟁쟁쟁 하지 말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막 확 들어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말씀에 의지하여 믿고 구원을 받듯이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것도 말씀에 의지하여 믿고 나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왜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건 믿으면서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건 안 믿습니까? 아니, 그것도 믿으면 이것도 믿어야 될 거 아니요. 아유, 근데 목사님 뭐 능력이 있어야죠. 능력 웃기고 있네. 엄마 손, 약손. 엄마가 뭐 능력 있어? 근데 그냥 사랑으로 뭐 하니까, 어, 사랑으로 문질러니까 낫단 말이야. <clears throat> 이거 보세요. 쥐가 말이요, 새끼를 낳았어. 갖고 이제 쥐가 젖을 먹이고 새끼들이 자. 그러니까 엄마 쥐가 핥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의사가 저것이 왜 핥아줄까 하다가 이렇게 한번 해봤어. 젖은 똑같이 먹고 잘 때 세 마리는 핥아주게 놔두고 세 마리는 못 핥아주게 떼어놨어. 그러니까 영양은 똑같이 들어왔어. 젖은 똑같이 먹었으니까. 다만 뭐가 틀려? 핥아주는 것만 틀려. 근데 놀라운 걸 발견했는데 핥아주는 쥐가 잘 크는 거야.
아, 핥아주는 쥐가 건강하게 쑥쑥 자라. 안 핥아준 놈보다. 아, 그러니까 뭐 하자? 핥으자. 근데 사람은 사실 핥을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뭐 하자? 어? 스킨십을 해주자. 스킨십을. 그래서 남편도 안아주고 아내도 안아주고 자녀도 안아주고 스킨십을 해주자. 예, 그래가지고 컸어. 근데 핥아준 쥐는 건강하고 잘 자라는데 안 핥아준 쥐는 비실비실해. 그러니까 그건 또 그랬어. 그래가지고 요 여섯 마리를 미로에다 집어넣어봤어. 왜 쥐 미로 있잖아. 가다 맥히면 이리 가고 이렇게 가고 넣더니 핥아준 쥐는 막 가다 맥히면 이리 찾아가고 저리 가고 막 가지고 거기 찾아가서 먹고 있더래. 근데 안 핥아준 쥐는 가다가 맥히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더래. 그래가지고 더 조사를 했는데 쥐 뇌를 쪼개봤어. 그랬더니 핥아준 쥐는 뇌 신경세포가 꽉 쩔어 있는 거야. 그런데 안 핥아주는 뇌 신경세포가 엉성엉성 하는 거야. 하, 이제 오늘부터 뭐 해주자? 핥아주자. 그런데 나는 몰랐는데 어느 날 내 마음속에 내가 느껴지는 게 하나 있는데, 우리 엄마가 나를 젖을 먹일 때 그게 내가 어떻게 기억이 나겠어, 그 옛날에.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나를 젖을 먹을 때 내가 이제 엄마 품에 안겨서 젖을 쪽쪽 빨면은 막 아이고 이놈의 새끼 아이고 그게 느껴져. 예. 아이고 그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언제부턴가 엄마가 무슨 일인지 애를 그 스킨십을 안 하고 그냥 우유를 타가지고 후적후적 해가지고 그냥 먹여. 그러니까 영양은 똑같이 왔는데 뭐가 안 와? 스킨십. 그런 애들이 이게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서 분유를 먹이더라도 꼭 어떻게 먹이자? 안고 아이고 이렇게 먹여야 돼. 할렐루야. 어, 뭔 말인지 알죠? 아, 사랑의 스킨십. 그런데 우유를 먹이게 아니라 젖을 먹여야 되는데, 우유를 먹이는 것까지는 좋은데 어떤 때는 또 공갈젖을 먹여. 그러니까 애가 어려서 뭘 모르지만 엄마한테 사기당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쥐에서 사람으로 옮겼어. 미국에서 어떤 병원이 유난히 애가 빨리 자라서 엄마가 산모하고 퇴원을 하는 거야. 그래갖고 이게 신문에 났어. 이 병원에서 낳은 애들이 빨리 건강을 회복해서 자라서 퇴원한다. 그래갖고 연구를 해봤더니 특이한 걸 발견했어. 간호사님들이 애에게 우유를 먹이면서 스킨십을 해준다는 걸 알아냈어. 아이고 아가 이쁘지, 빨리 커서 엄마한테 가야지, 이렇게. 그래서 발표가 됐어. 스킨십이 애의 성장과 그 다음에 건강에 탁월하게 좋다. 신문에 쫙 났어 이게. 그걸 본 다른 산부인과 원장님이 성질이 나가지고 간호사 집아! 오늘부터 애들 주물러 이 자식들아. 에? 알았어? 갖고 이제 거기도 주물르기 시작을 했는데 애들이 안 자라고 안 커. 이게 또 연구가 됐어. 왜 스킨십을 하는데 이게 안 자랄까 연구하다가 알아냈어. 왜? 저쪽은 아이고 애 아가 사랑으로 했는데 이쪽은 빨리빨리 먹고 커 이 새끼야, 너 때문에 원장님한테 찐밥 먹었어 이 자식아. 애들이 막 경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또 알아냈어. 아, 아 스킨십을 뭘로 해야 된다? 사랑으로 해야 된다. 사랑으로 해야 된다. 이해가 됐죠? 하나님은 우리를 뭘로? 사랑으로. 그래서 믿는 자에게 권능을 주어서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여러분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모르고 안 믿어서 그러지, 하나님이 역사해 주지 않는 엄마 손도 약손이라면 하나님이 역사해 주는 기도하는 손은 약손 플러스 능력의 손. 할렐루야. 이제 오늘부터 뭐 해주자? 기도해 주자. 오늘부터 남편이든 자녀든 아프면 구역 식구든 뭐 해주자? 기도해 주자. 다섯 번째, 요게 신비한데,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도 귀신을 쫓아. 아, 신기해. 누가복음 구 장 사십구 절입니다. 시작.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걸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님께서 가라, 금하지 마라. 너희를 반대하는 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귀신만 쫓았지 예수님을 안 따라. 아, 내가 놀랬어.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도 귀신을 쫓는구나. 자, 정리해 봅시다. 상식적 접근을 해봅시다. 예수님이나 열두 제자나 칠십 문도나 믿는 자들이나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고 따르지 않는 자들이 귀신을 쫓아내는 이 일이 잘한 일인가 못한 일인가? 잘한 일이요. 그러면 잘한 일이라면 이들처럼 해야 되는가, 이들처럼 하면 안 되는가? 그러면 여러분은 하고 있는가 안 하고 있는가? 왜? 도대체 무엇 때문에 성경에 그렇게 써 있는 일을 우리는 그대로 안 하려고 할까? 고정관념입니다.
고정관념. 나는 이게 좀 이해가 되는 게, 저는 교회는 어렸을 때부터 다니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거듭나고 내 나름 정말 신앙생활 말씀을 하루에 삼십 장씩 읽고 금식을 해가면서 그렇게 하면서도 내가 나중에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가 안수를 받고 목회를 하면서도 내가 싫어하는 교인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 아프다고 안수해달라는 사람. 성경에 그렇게 예수님도 기도해 줬고 열두 제자도 칠십 문도도 믿는 자들이 다 한 그 기도를 왜 우리는 안 했을까? 나는 몰랐어요. 성경에 그렇게 써 있어도 그건 우리는 안 하는 건 줄 알았어요. 그게 고정관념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리 교회 자매 하나가 아프다고 안수해달라고 할 때 나는 할래서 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어서 한번 해줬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안수를 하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애가 막 사지를 뒤트는 거야. 막. 예. 얘가 왜 이래? 얘가 왜 이래? 그러더니 그 안에서 더러운 귀신이 튀어나가서 쫓겨나고 난 다음에 병이 싹 났었어요. 내가 굉장히 오랜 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경에 그렇게 써 있어도 이거는 나하고 상관없는 일인 줄 알았던 그 고정관념이 체험을 통해서 깨지면서 성경을 보니까, 아하, 이거는 예수님과 성경시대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구나. 근데 그걸 깨달아낸 거야. 나는 오늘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 깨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할 것도 없고 덜할 것도 없고 어디로 가자? 말씀대로 가자. 시작. 그래, 하나님 말씀대로 가자. 시작. 두 번째는 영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는 두 가지. 우리 인간에게 들어오는 영은 한 분은 성령이시요 하나는 귀신이라. 우리 몸에 들어오는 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성령이고 귀신인데 둘 다 영입니다. 영. 영이라고 하는 말은 푸뉴마라는 말인데 바람이라는 말입니다. 바람. 그러니까 바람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바람은 안 보이지만 바람이 불면 나타나는 증세가 있어 없어? 있어. 하하, 바람은 안 보이지만 바람이 부는 증세가 있듯이 영은 안 보이지만 영이 움직이는 증세가 있는데, 우리 안에 성령이 들어오시면 성령의 역사의 증세가 나타나고 우리 안에 귀신이 들어오면 귀신이 역사하는 증세가 나타나는데, 첫째, 성령이 임하면 깨끗해지고 귀신이 임하면 더러워집니다. 하하. 자, 마태복음 팔 장 삼 절을 봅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뭘 받으라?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은, 예수님은 우리를 뭐하게 하시는 분이다? 깨끗게 하시는 분이다. 깨끗게 하시는 분이다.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같이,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하시는 분이다? 깨끗게 하시는 분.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 이하에도 이는 물로 어떻게 씻어 말씀으로 어떻게 하사 깨끗하게 하사 어떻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 어떻게 거룩하고 어떻게 없게 흠이 없게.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성령님은 깨끗하고 흠없게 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하면 깨끗해져, 흠이 없어져. 그런데 이놈의 귀신은 더럽게 하는 거야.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을 보면 뭔 귀신이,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으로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아, 그러니까 귀신은 뭔 귀신이다? 더러운 귀신이다. 아까 희한한 게 마가복음 오 장 팔 절에도 이는 예수님께서 이, 이미 저에게 이르시기를 뭔 귀신아? 그렇지, 더러운 귀신아. 예, 아, 이거 봐라. 예, 마가복음 칠 장 이십오 절에도 이게 더러운 귀신이, 어, 하, 뭔 귀신? 아, 이거 봐라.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에도 예수께서 무리에 달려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뭔 귀신을, 내가 이게 성경을 유심히 보니까 전부 귀신 앞에는 뭔 말이 써 있어? 더러운. 깨끗한 귀신아 이건 없어. 더러운 성령아 이건 없어. 성령은 뭐 하신 분이고 깨끗한 귀신은. 그런데 야, 그거는 성경에 있는 건데 나는 그런 것이 신기해. 우리가 어느 집을 놀러 가든지 이렇게 가보면 집에 지저분하면 야 더럽다 치워라 이러면 되잖아. 야 귀신 나오게 생겼다. 아니 왜 그런 말을 하냐고. 어? 그러니까 더러우면 뭐 나온다? 말을 바꾸면 귀신이 역사하면 더러워진다. 이게 사람이 교제하고 관계하다가 이게 욕 얻어먹을 짓을 할 때 우리가 예이 나쁜 놈 이러면 되는데 이런 더러운 놈 <laughs> 뭐 한 놈? 아, 그러면 욕 얻어먹을 정도로 사람의 매너가 더럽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이 아니고 그 안에 혹시 더러운 영이 역사한 것은 아니냐라고 한번 점검을 해보자 그 말이죠. 나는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나 언어나 삶이 깨끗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크리스찬이란 말이에요. 두 번째, 성령은 아주 긍정적이고 귀신은 아주 부정적입니다.
이게 있어요. 인간에게는 인격이 있습니다. 인격. 인격적 긍정이 있고 인격적 부정이 있어요. 이거는 별 차이가 안 납니다. 긍정이나 부정이나. 그런데 이 긍정에 하나님이 역사하는 긍정과 이 부정에 귀신이 역사하는 부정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인격적 긍정과 인격적 부정은 별 차이 없는데 성령의 긍정과 귀신의 부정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냐. 자, 이거를 성경 구절로 한번 찾아볼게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준 자 안에서 내가, 그러니까 인간도 할 수 있어. 그렇지만 하나님이 능력 주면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잘 봐봐요. 인간으로 할 수 있는 것과 하나님이 할 수 있게 하는 거는 게임이 안 된단 말이요. 그 증세를, 증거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로 가봐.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할 리 없느니라. 예, 저게 뭔 말인 줄 아세요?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도 같은 맥락입니다. 시작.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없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저 지금 뭔 말인 줄 아세요? 사라가 팔십구 살 될 때까지 애가 없는 거야. 근데 이미 이제 뭐가 끝났어? 생리가 끝났어. 그러니까 이제 애기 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어. 구십 살 먹은 할머니가 제왕절개도 아니고 뭘 했다? 자연분만. 그게 인간의 긍정으로는 거기까지는 못 간다 그 말이요. 이거는 누가 역사해 줘야지. 크리스찬과 넌 크리스찬이 다른 게 뭐냐? 긍정의 차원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넌 크리스찬은 아무리 긍정적이어도 인간적 긍정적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역까지 포함되는 긍정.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사라는 더 무시무시해. 뭐냐? 남자를 몰라. 근데 애를 배버렸어, 마리아는. 할렐루야. 이거는 뭘로 잉태한 거예요? 성령으로. 그 왜 그러냐? 인간을 구원하려면 요셉하고 얼라리 꼴라리 하신 분은 인간을 구원할 수가 없어. 왜? 죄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뭘로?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대저 능치 못할 일이. 할렐루야. 또 부작용 생길까 싶으네. 주여, 우리 영감은 없지만 잉태케 역사.
그냥 딸 보고 나라 그래요. 딸 보고. 응. <laughs> 아유, 나 진짜 이 안타까운 분들이 시대를, 어? 아니 그냥 강 앞에 딱 섰어. 이렇게 냇가 앞에 딱 섰어. 그러니까 딱 거기서 도전이 오는 거야. 주여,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 싸우니 나도 물 위를 건너가게 역사하여. 금방 기도해보세요. 응답이 다리로 건너라. 금방 응답 안 와버려? 다리로 건너라. 자, 그런데 그런데 귀신은 달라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을 보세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저 예수를 팔으라는 생각, 저런 생각이 얼마나 부정적이냐 그 말이요. 어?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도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아, 그러니까 잘 봐요. 긍정의 극치는 생명이고 부정의 극치는 사망이다. 아, 시작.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해서 살다 보면 괴로울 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뭐 많다고는 하지 말아. 그냥 있다고 그래요. 이제 말을 긍정적으로 하라고 그랬잖아. 어, 어. 근데 살다 보면 괴로움이 많은 게 아니고 괴롭게 느껴서 그래. 여러분, 실제는 괴로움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느끼기를 그렇게 느껴서 그러지. 그래서 내가 누누이 여자들에게 하는 말이 있어. 여자들은 절대 감정을 믿지 마라. 왜냐하면 여자의 감정은 다 고장났다.